어, 대표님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벌초하고 있다. 벌초 지금. 공장 여기 개발한 거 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그거 지금 다 그냥 잘라내고 예초기 가져다가 돌리고 지금 그 작업하고 있습니다.
근데 개발하신 공장들 제초 작업이나 관리 같은 걸 이렇게 직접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?
손님 보러 오면은 이게 첫인상부터 좀 좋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제 직접 이제 풀 많이 있으면 조금 이제 잘라주고, 좀 바닥도 좀 더러우면은 청소도 해주고, 쓰레기도 좀 치우고, 거미줄 껴있으면 좀 떼주고, 그런 거 다 해야 돼.
이렇게 토지를 사서 공장으로 인허가 받고 이거 건물 지어서 분양하는 사업은 누구나 할 수 있나요? 저같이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.
사실 뭐 그렇게 얘기만 딱 들었을 때는 어려울 것 같은데 막상 또 해보면은 그렇게 또 어려운 건 아니거든. 너도 할 수 있어. 공장 개발하기 우리 좋은 땅들 있잖아. 그런 땅들을 잘 보는 눈이 제일 중요해. 그래서 그런 좋은 땅을 산 다음에 공장으로 인허가 잘 받고 건축 잘하고 잘 만들어서 분양까지 하는 거는 사실 뭐 시행인데, 우리가 뭐 빌라 시행도 있지, 오피스텔 시행 있지, 전원주택 시행 있지, 시행이 종류가 되게 많단 말이야. 근데 사실 시행 중에서 제일 쉬운 게 이 공장 시행이거든.
근데 아까 보니까 예초기 등에 메고 작업하시는 게 상당히 <laughs> 어울리시던데 원래 이런 거 자주 하세요?
야, 내가 팔자에도 없는 이런 예초기 등에 메고, 어? 지금 풀 깎고. 근데 이거 옛날부터 내가 지금 한 번씩 하고 있어. 왜냐면 지금 한 삼 년 전부터 농사도 같이 짓고 있어가지고 이제 잡초 같은 거 엄청나게 난단 말이야. 그러면 그거 손으로 뽑을 때도 있지만 그 주변 같은 거는 그냥 예초기 가져다가 쳐야 돼. 안 그러면은 죽어 죽어 농사하다가.
뉴스나 주변에서 보면 가끔씩 이런 거 하다가 돌 튀어서 막 눈 다치고 벌집 잘못 건드려서 막 쏘여서 응급실 실려가고 그러잖아요. 그런 적은 없으셨죠?
야, 지금 내가 이거 쓰고 있잖아. 지금 이거 딱 쓰고, 어? 딱 하면은 뭐 다 튀어도 다 막아줘. 그래서 뭐 돌 튀고 이런 거는 괜찮은데, 오늘 내가 이제 이거를 앞치마를 안 가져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종아리랑 허벅지가 엄청나게 지금 아프지.
대표님, 개발하신 여기 공장들 설명 좀 해주세요. 특별한 장점이나 좋은 점 이런 게 혹시 있나요?
아, 여기 공장 같은 경우에는 어, 뭐 기가 막히지. 왜냐면 일단은 입지 자체가 너무 좋아. 우리 평택시흥 고속도로 청북 아이씨 여기에서 오 분밖에 안 걸린단 말이야, 여기 공장까지. 그리고 우리 공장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이 도로가 제일 중요해. 진입하기가 편해야 작은 차든 큰 차든 공장을 쓰는 게 되게 편하단 말이야. 이 차선 도로 타고 와서 이면 도로도 팔 미터, 십 미터까지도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트레일러 같은 것도 교차를 통행을 할 수가 있고, 여기 보면은 육 미터로 내부 도로를 뽑아놨기 때문에 각 단지별로 이제 공장 쓰기가 상당히 편하지. 사실 우리가 공장 이렇게 쓰면서 제일 이제 실사용자 입장에서 걸리는 게 주변에 민원, 특히 이제 뭐 주변에 민가가 있다거나 뭐 사람 사는 곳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민원 같은 것 때문에 상당히 골머리를 앓는 경우가 많아. 근데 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다 공장들 밀집 지역이고 뭐 민원 들어올 게 없어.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실사용자 입장에서도 편한 거지, 마음이. 그 다음에 문 행거도어 한번 봐봐. 이게 높이가 지금 오 미터야. 보통은 공장 같은 경우가 사 곱하기 사를 많이 쓴단 말이야. 근데 이 공장이 문이 엄청나게 높잖아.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 트럭에다가 적재물, 화물 같은 거 싣고 내부로 들어오고 또 안에서 호이스트 같은 걸로 상차해가지고 그대로 이제 출고할 때가 있단 말이야. 그러면 그때 이제 요 행거도어의 높이가 사 미터인 경우에는 걸리는 경우가 많아, 화물이. 그러면 상당히 불편하겠지. 그래서 여기 설계를 할 때도 특별히 행거도어의 높이를 오 미터로 뽑았어. 그러면은 이게 백사십 평이 넘는 평수기 때문에 이 안에서 대형 작업물 하시는 분들은 이런 행거도어의 오 미터짜리 높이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야. 그래서 또 특별히 높은 걸로 넣어놨지. 그리고 우리 호이스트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주행빔도 미리 다 달아놨어. 주행빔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까치발 위에 올리려고 하면은 체결력이 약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. 빔 공사를 할 때 애초에 주행빔을 이런 식으로 붙이게 되면은 체결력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것도 뭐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지.
빔은 이렇게 건물 끝에서 끝까지 다 설치를 하나요?
그렇지. 우리 공장들 보면은 대부분 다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빔을 끝에서 끝까지 넣어줘야 호이스트의 작동 범위가 저 끝에서 반대편 끝까지 갈 수가 있겠지. 그래서 끝까지 레일을 깔아가지고 호이스트 작동 범위를 최대한 넓혀가지고 짓는 거지. 대부분 공장들이 다 이래. 그 다음에 봐봐. 우리 공장은 화장실이 지금 저기 안에 설치가 돼 있잖아. 근데 안에서 들어갈 수가 없어. 왜냐? 입구가 반대편에 바깥에 내놨거든. 이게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가 공장 쓰시는 분들 중에 이 실내에서 이렇게 화장실 문 뚫어 가지고 쓰면 오줌 찌린내나 똥냄새, 하수구 냄새 이런 게 올라오는 데가 있단 말이야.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밖에 있는 화장실, 그 다음에 출입구가 안에 없는 밖으로 들어가는 화장실을 선호를 하신단 말이야. 대신 화장실이 밖에 있잖아? 그러면 겨울철에 걸핏하면은 그냥 동파 나가지고 그날은 그냥 작업을 다 못하는 거야. 똥오줌 못 싸. 그래서 문은 바깥으로 내놓고 화장실은 내부로 배치를 해가지고 공파 관리 쉽지, 똥오줌 냄새 안 나지. 그러니까 상당히 쾌적하게 공장을 또 쓸 수가 있는 거지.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본부지가 총 삼천 평 정도 된다고 했잖아. 그래서 이거를 총 다섯 부지로 설계를 했어. 나눠가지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일 단지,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이 단지, 그리고 여기 위에 삼 단지, 사 단지, 그리고 오 단지는 또 건물이 지금 올라갔지. 그래서 여기 이 단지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마당이 넓단 말이야. 건물 안쪽으로 밀어가지고 마당을 넓게 쓸 수가 있고, 여기 이 정도 넓이면은 사실 뭐 웬만한 건 다 할 수가 있어. 뭐 물건 같은 거 적재, 야적 해놓고 큰 차 들어와도 돌려서 나갈 수가 있겠지. 그렇게 돌려서 다이렉트로 내려가면 내부도로 빠져나가 가지고 팔에서 십 미터 도로폭을 만나서 편안하게 또 이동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런 게 또 이제 공장의 장점이지. 그래서 우리가 공장 같은 거 많이 보면 사실 땅 모양, 건물 배치, 마당의 모양, 마당의 넓이, 크기, 상대적인 어떤 길이, 폭 이런 거에 의해서 공장의 이 활용도가 결정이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. 근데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잘 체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애초에 공장을 개발을 하고 설계를 할 때도 어떤 실사용자의 사용 동선이라던가 실사용자의 마음 이런 거를 많이 반영을 해서 설계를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보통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큰 차 같은 거를 많이 쓰셔야 되는데 마당의 폭이나 길이나 이런 게 좁아버리면은 차를 돌리지를 못해. 그래서 상당히 공장의 그 활용도 이런 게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이 단지를 설계를 할 때부터 건물을 뒤로 완전히 붙인 다음에 이 마당을 거의 뭐 직사각형 넓은 느낌으로 뽑아 가지고 마당의 활용성을 좀 좋게 주려고 노력을 했던 부지지. 그렇게 해서 우리가 큰 차, 뭐 wing body, 오 톤 트럭, 이 점 오 톤 장축 이런 게 다 들어와도 여기 안에서 상차, 하차 작업하고 회차하고 그렇게 해서 저쪽 출입구를 통해서 내부 도로로 바로 빠져나갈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 상당히 베스트지, 공장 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.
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 공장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어떻게 연락드리면 될까요?
보시는 분들 중에 이 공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성심 성의껏 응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걸 지금 두 시간째 지금 이거 하고 나니까 와, 진짜 이거 두 번은 못 하겠다. 진짜 너무 힘들다. 와, 공장 개발하는 거 쉽지 않아.
아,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었습니까?
미안해, 말을 잘못했다. 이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제초 작업 잘하고 체력 강하고 더위에 강하신 분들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.
아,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.
개발하면서 운동 많이 되지. 우리가 임야 개발하면 산, 등산보다 더 다녀야 돼.